오늘은 어느 중년 엄마의 에스엔에스 비밀에 대해 이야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평범한 이십 대 대학생이다. 우리 집은 겉보기엔 별 탈 없는 평화로운 가정, 아빠는 공무원, 엄마는 전업주부, 위로 누나와 초등학생 동생이 있다. 하지만 이 모든 평화는 이틀 전 우리 집에 일어난 사건으로 산산이 부서졌다. 얼마 전 엄마가 이상했다. 평소라면 카톡 이모티콘만 겨우 쓰던 사람이 갑자기 스마트폰을 바꿨다. 저녁마다 휴대폰을 붙잡고 뭔가를 끄적였고 언제부턴가 강아지 산책도 혼자 나가길 즐겼다. 누가 봐도 뭔가 숨기는 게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인스타그램이 뭐야 라며 계정을 만들어달라고 하셨고 나는 순진하게 댕댕이 누나 팔십이라는 계정까지 만들어줬다. 처음엔 강아지가 나오는 사진, 꽃 사진, 집밥 사진 같은 평범한 게시물이 올라왔다. 문제의 시작은 누나가 발견했다. 누나는 에스엔에스를 많이 하는데 어느 날 야, 너 댕댕이 누나 팔십이 맞지? 하더니 내게 폰을 내밀었다. 폰 화면엔 엄마 계정의 피드와 뜨거운 댓글 알림이 가득했다. 남편이 날 몰라주는 건 십수년째 난 누구에게 기대해야 할까? 오늘도 그 사람과 달콤한 카페 타임. 남편 몰래 몰래 오랜만에 심쿵했다. 나는 식은땀이 나기 시작했다. 혹시 진짜 누나랑 나는 게시글을 끝까지 뒤졌다. 그런데 게시글엔 인증샷이 없었고 모두 익숙한 엄마의 감성 글이었다. 그것보다 더 충격적인 건 팔로워 중에 커피 좋아하는 남자 칠십사라는 낯선 계정이었다. 직감적으로 팔로잉 리스트를 눌러봤다. 댕댕이 누나 팔십이와 커피 좋아하는 남자 칠십사는 서로의 첫 번째 팔로워, 댕댕이 누나 팔십이는 나름대로 소통왕이었고 알 수 없는 은밀한 계정들끼리 댓글 놀이를 하고 있었다. 누나와 나는 결국 동생까지 방에 불러 조용히 얘기했다. 우리 엄마 진짜 바람 피는 걸까? 설마 엄만데. 불안감과 의혹이 커진 우리가 내린 결론은 단 하나. 일단 보여주고 직접 묻자. 그날 저녁 온 가족이 거실에 모여 있었다. 엄마는 평소처럼 개 산책 갔다 오며 밝은 얼굴이었지만 우리가 대뜸 인스타 계정을 보여주며 이거 뭐예요? 라고 묻자 순간 표정이 굳었다. 엄마는 핸드폰을 넘기며 한참 우리를 쳐다봤다. 한참 고민한 듯 엄마가 눈가를 찍으며 말했다. 미안하다. 엄마도 외로웠어. 너희 아빠랑 이야기도 잘 안 통해. 나도 나름대로 위로받고 싶었어. 우리 모두 멍해졌다. 그 말이 진심 같았고 엄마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잠시 침묵. 아빠도 말이 없었다. 동생마저 울먹였다. 그러면 커피 좋아하는 남자 칠십사는 누구야? 엄마, 이제 우리도 다 알아. 그냥 다 얘기해줘. 엄마는 그때 갑자기 소리내 웃었다. 얘들아, 설마 진짜 믿은 거야? 드라마에서 본 거 다 현실인 줄 알았지? 엄마는 집안 분위기가 너무 무거워져 헛 웃음이 났다고 했다. 그리고 핸드폰을 열어 로그인을 보여줬다. 이거 사실 연기 수업 숙제야. 엄마는 최근 시니어 연기학원에 등록했다. 강사님이 에스엔에스나 블로그에 감정적인 글을 적어라는 숙제를 내줬고 실습 파트너였던 커피 좋아하는 남자 칠십사는 실제로는 칠십 대 할아버지 반장님이었다고. 엄마는 밤마다 그 반장님과 실제 부부처럼 감정대사, 댓글놀이, 심지어 디엠으로 불륜 상황 분석까지 했다. 반장님도 악의 없이 연기 연습에 진심이었고 두 사람은 한 달 만에 학원 내 불륜 감정, 연기 전문 콤비로 소문이 났다. 우리 가족은 놀란 가슴을 다시 한번 쓸어내렸다. 아빠는 까딱하다가 나 찜질방 신세 될 뻔했네. 연기 그만해. 라고 말했고 누나는 엄마 다음부턴 네이버 블로그로 해줘. 제발. 동생은 그제서야 웃으며 엄마 티비 나올 거야. 라고 말하며 농담 섞인 말을 던지고 나는 엄마 디엠 읽으면 바로 심장이 쿵 내려앉는다니까. 라고 말하며 놀란 가슴을 진정시켰다.
하지만 엄마는 한마디로 마무리했다. 드라마든 뭐든 연기든 현실이든 가족은 무슨 일이 있어도 다 이해하고 웃어주니까. 너희 덕분에 나 진짜 가족 연기자 된 기분이야. 얼마 뒤 엄마는 연기학원 연말 공연에서 주연을 맡고 에스엔에스 바람피는 아줌마 역할로 큰 박수를 받는다. 관객석엔 우리 가족 다섯 명이 눈물이 나도록 웃으며 앉아있었다. 그리고 아직도 우리 가족의 그룹 채팅방 프사에는 땡땡이 누나 팔십이의 불륜 셀카가 당당히 박혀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컨텐츠를 빠르게 만나보세요.